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부터 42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행함과 앎을 모두 강조하신 분입니다. 행함이냐 앎이냐. 근래 들어 기독교는요, 부쩍 행함을 강조합니다. 행하지 않으면요, 그 사람의 구원이 가짜라고 주장할 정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요, 이에 대한 주님의 가르침을 보여줍니다. 28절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아멘. 율법교사에게 주님은요, 너의 대답이 옳으니 그걸 행하라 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행함을 강조하십니다. 하지만요, 주님은 행함만 강조하신 게 아닙니다. 또한 앎도 강조하셨습니다. 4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은요, 주님을 섬기느라 분주한 언니 마르다에게 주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동생 마리아가 훨씬 더 나은 선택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요, 이 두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우연히 순서대로 기록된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건요, 신앙생활에 있어서 행함과 앎은 모두 다 중요하다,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그렇게 기록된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요, 인간은 너무 쉽게 한쪽으로 치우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행하려고 하지 않고 너무 알려고만 하거나, 반대로 알려고 하지 않고 너무 행하려고만 합니다. 그러면서요, 둘 중 뭐가 더 중요한지를 너무 따지려고 합니다. 주님은요, 이 둘이 모두 다 중요하다고 그렇게 강조하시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이 둘 중에 뭐가 더 중요한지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 논쟁을 합니다. 행함이냐 앎이냐, 이 문제는요, 그냥 쉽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행해야 할 때는 행하고 알아야 할 때는 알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주님을 시험한 율법교사를 볼 수 있습니다. 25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아멘. 주님께 하도 책망을 받아서요, 율법교사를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들은 율법에 관한 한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걸 가르칠 정도면요, 이걸 정말 잘 아는 사람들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율법교사잖아요. 자, 그런데 이들 중에 한 명이요, 정말 궁금해서가 아니라 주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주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 답을 뻔히 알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질문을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요? 주님이 답 대신에 하신 질문에 그는 아주 완벽히 대답을 합니다. 자, 여기서 끝냈어야 하는 건데요. 주님이 네 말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그는 자기를 뽐내고 싶어서 주님께 계속 질문을 합니다. 29절 말씀 읽어볼까요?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아멘. 그러면 누가 내 이웃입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근데 이건 역시도요, 스스로 답을 가지고 있었던 질문입니다. 자, 이번에도요, 주님은 직답을 하지 않으시고 대신에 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게 그 유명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입니다. 자, 주님의 이야기는요, 또다시 질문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네가 생각하기에 세 사람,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인, 이들 중에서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자, 이 질문에 답한 율법교사의 대답, 그 대답을 보면요, 그가 영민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뭐라고 답하죠? 그냥 사마리아인이요 이렇게 답하면 될 걸 굳이 자비를 베푼 자요 라고 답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건요, 스스로 거룩하다 생각했던 율법교사 체면에 차마 자기가 평소에 죄인 취급을 하던 사마리아인이라고 답을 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렇게 상황을요, 참도 잘 피해갔던 겁니다. 주님은요, 이렇게 똑똑한 율법교사에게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또다시 행함을 강조하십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똑똑하면서 행하기까지 잘하면 그건 정말 금상첨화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이웃에게 이웃이 되자입니다. 자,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요, 어떻게 시작됐죠? 율법교사의 질문, 누가 내 이웃입니까? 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주님의 질문은 약간의 변화가 생깁니다. 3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아멘. 어떻게 바뀌었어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로 바뀌게 됩니다. 출발점이요, 바뀌었죠? 나에게서 강도 만난 자로 출발점이 바뀝니다. 이건요, 이웃됨, 그 이웃됨이 나를 기준으로 내 이웃이 될 만한 사람을 골라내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기준으로 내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요, 내가 이웃을 내 이웃으로 인정하는 것보다는요, 이웃에게 내가 이웃으로 인정받는 게 훨씬 힘든 일입니다. 그만큼요, 이웃사랑을 내 몸으로 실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자, 자비를 베풀어서요, 이웃에게 인정받는 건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이 둘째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첫째 계명보다 솔직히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더욱이요, 오늘 본문의 37절에서 이와 같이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근데 이거 원어적으로 보면요, 한두 번 그렇게 하고 말하는 얘기가 아니라 계속해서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요, 더더욱 힘들게 느껴지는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걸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25절을 보면요, 이건요, 영생과 관련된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이웃사랑을 다 하지 못하는 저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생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요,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이웃을 사랑하는 이웃이 되어야겠습니다. 이를 통해서요, 제게 주실 축복을 기대하면서 말이죠. 또한 오늘도요, 행함과 앎의 균형을 잘 맞춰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행함과 앎을 모두 강조하신 예수님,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행함과 앎의 균형을 잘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 앞에 똑똑하기만 한 신앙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행할 수 있는 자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누가 내 이웃이 될 수 있느냐, 그거 골라내고 선별하고 하는 그런 이웃사랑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 이웃에게 내가 이웃이 될 수 있는 그런 진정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앎과 행함의 균형을 잡고 또 그렇게 이웃사랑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